안녕하세요. 제가 어, 얼마 전에 난황유를 밭에다가 뿌리고 온 영상을 올렸는데요. 굉장히 관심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난황유 뿌린 거 이제 벌레가 생겼나 안 생겼나 확인도 해보고요. 또 깻묵으로 거름 주는 방법, 거름도 그냥 막 주면은 작물이 죽거든요. 거름 잘 주는 방법이랑 또 깻묵으로 액비 만들어서 또 이제 작물에 주면 정말 맛도 있고 건강하게 아주 잘 자라요. 그리고 밭에 물도 잘 줘야 됩니다. 잘못 주면은 음, 이 뭐지 잡초에게 영양만 주는 꼴이 되어서 잡초가 자꾸 더 자라게 돼요. 그래서 물 주, 물 잘 주는 방법이랑 또 그리고 옛 추억, 옛 추억 생각나는 영상이랑 그리고 또 수확을 해서 맛있게 친구들이랑 시식하는 코너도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요. 끝까지 보시고 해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먼저 제가 저번에 음, 영상에 제요 고추에 그 난황유 살충제 치는 거 제가 올려드렸거든요. 벌레가 있나 없나 확인해 봤는데요. 벌레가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거의 없고요. 또 상추 제가 수확해서 잘, 저번에 제가 상추를 완전히 초토화해서 다 이제 수확을 해갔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또 요 양배추, 요 양배추예요. 양배추 또 방울토마토도 아주 잘 자라고 있고요. 또 상추가 이렇게도 또 많이 자라 있더라고요. 뜯어도 뜯어도 계속 자라네요, 상추가. 상추를 한번 수확을 하고요. 또 뒤쪽에 제가 깻묵 그 거름 주는 영상이랑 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차례대로. 지랄하고 깻잎, 깻잎이 아니고 <laughs> 깻묵 영상 준다더만 상추는 와자고 집어 뜨고 보여주고 날리고 이러지 마시고, 자, 힐링, 힐링 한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같이 뜯어볼까요? 상추가 무슨 저번에 배추처럼 자라가지고 엄청 많이 뜯었는데 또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그리고 깻묵은 어디서 구해요 하시는데 저는 아시는 지인분이 어, 방앗간을 하셔가지고 가서 얻어왔어요. 한 포대기를 주시더라고요. 한 포대기 그거 판매하면은 뭐 가지고 가시는 분이 계시, 계신데요. 어디 뭐 낚시방 하시는 분들이나 뭐 여러 군데에 쓰이는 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물고기 키우는데 또 뿌려주기도 한대요. 그래서 한 포대기에 뭐 얼마씩 받고 판매도 하시고 또 식당에서 그거를 또 사갖고 가가지고 다시 또 기름을 짜서 또 식당용으로도 판매도 한다고 하시던데, 뭐 그럭저럭 이런저런 얘기 듣고 깻묵 액비 만드는 방법도 제가 배워와서 여러분들께 제가 조금 이따가 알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깻묵 방앗간에서 못 구하시면요, 인터넷에 깻묵 검색하시면 깻묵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동네 시내 같은 경우에는 동네에 이제 참기름집, 고추 빻아주는 방앗간 이런 데 가시면 깻묵이 있던데, 음, 잘 아시면은 주시는데 잘 모르면은 안 주시더라고요. <laughs> 저도 좀 달라고 하니까 가지고 가는 사람이 있다고 안 주시더라고요. 상추 이렇게 많이 수확했습니다. 어?
이렇게 많이 수확했어요. 이렇게.
자, 이제 깻묵 거름 주러 갈까요? 자, 깻묵 거름 주실 때는 깻묵 말고 다른 비료도 마찬가지예요. 바로 어, 작물 뿌리 옆에다가 주시면 안 되고요. 작물하고 작물 중간 사이에 주셔야 돼요. 예, 작물하고 작물 중간 사이 이쪽에 구멍을 파가지고 주셔야 돼요. 아니면, 어, 어, 영상 보시는 분들이 밑거름이 뭐예요 하시는데, 작물 심기 전에 밑거름을 흙에다가 이제 미리 넣어 놓는 것을 밑거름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거름이 아직 많은데.
그러면 그거를 충분히 발효를 시켜야지, 안 시키고 그대로 작물을 심으면 작물을 또 다 녹아 내려버리더라고요. 밑거름을 주고 난 뒤에 충분히 한참 있다가 작물을 심어야지 또 괜찮고요. 또 추비, 추비는 뭐냐 하면은 추가로 비료로 준다 이 말이에요. 지금 요걸, 요걸로 추비라고 하는 것 같아요. 추가로 이렇게 비료를 주는데 작물 바로 옆에다가 주면 안 되고 사이사이에 이제 이렇게 파가지고 비료나 요런 천연 영양제를 주면은 좋습니다. 요 까만 거는 미리 밑거름을 해둔 겁니다. 아이고, 작물 키우기 힘들죠? 자, 이제 물을 어떻게 주어야 되는지 한번 볼까요?
너무 호스로 물 세게 뿌리면 다 파져나가니까 물을 부드럽게 해서 살살 주셔야 돼요. 속에까지 충분히 스며들 수 있도록 해줍니다. 밖에 다 양분이 저 또랑으로 물이 내려가 가지고 그쪽에 양분이 다 가가지고 잡초만 한금 납니다. 여기만 물을 줘가지고 요 채소 속으로 요쪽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살살 주세요. 살살 물을 살살 이렇게 하면 흙 속으로 비닐 속으로 이렇게 땅 속으로 타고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저번에 와서 난황유 그 약 치고 갔더만 아직 벌레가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밖으로 전혀 흘러나오지 않고 잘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잘 하죠. 저는 우리 옆방 아줌마가 아이고 아무개 엄마는 똥도 내버릴 것도 없다 하더만. <laughs> 아이고 그 아까운 거 다 버렸네. 가만 생각하이. 모아놓을 낀데. <laughs> 물도 잘 주고, 물 잘 이렇게 잘 주는 여자 봤슈? 못 봤쥬? 개밥 주는 남자라 하더라도 저는 물 주는 여자입니다. 식물에게 물 주는 여자. 물 잘 주죠? 식물한테도 물 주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물 잘 주는 사람 봤슈?
아이고, 이거 몸에 좋다는 민들레네, 민들레. 한번 뽑아가지고 무 볼까? 몸에 좋다는데. 근데 왜 이리 안 뽑히노? 환장하겠네, 진짜. 몸에 좋은 거 먹으려고 하다가 팔 빠지겠다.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씨. 아이고, 똥 나오겠다. 씨. 아이, 치아라고 안 먹고 말지. 그 깻묵 비료나 만들러 가야겠다. 갑시다. 자, 이거 집에 이십 리터 있는 말통 들고 왔습니다. 말통을 갖다가 요 깻묵 찌꺼기를 넣고 막걸리가 필요합니다. 막걸리를 안 넣으면 발효시키는데 한 육 개월 정도 걸리고요. 막걸리를 넣으면 한 한 달 정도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여기 한 말짜리 통에 반 정도 안 되게 채웠어요. 근데 반 이상 채워도 물 까딱 채우면 나중에 또 저거 하시면 돼요. 물을 조금만 태우면 되거든요. 그래 한번 하실 때 양이 많으면 많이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발효가 잘 될 수 있도록 막걸리 제가 식당에서 먹고 남은 거 집에 가지고 왔습니다. 거름하려고요. 자, 이제 물 부으러 갈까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물 가득 채우시면 끝입니다. 참 쉽죠잉? 세상에 이렇게 쉽게 만드는 액비 보셨나요? 너무 가득 채우지 마시고요. 팔 부 정도만 채워서 뚜껑을 닫아 놓으세요. 뚜껑을 너무 꽉 닫아 놓으면 혹시 또 터질 수가 있으니까 그냥 올려 놓겠습니다. 뚜껑을. 끝. 반려합니다.
제가 꽃반지 만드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중간에 찢으세요. 결혼할 때 반지 받으셨죠? 반지 받았는데 살림하다가 집 팔 때, 어, 집 살 때 보태고 한다고 다 팔아먹고 결혼 반지가 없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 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결혼 반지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예쁘죠? 예쁘죠? 직입니다, 얘. <laughs> 그 어떤 다이아몬드 반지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음. 자, 네잎클로버도 한번 찾아볼까요? 행운을 준다는 네잎클로버 어딨냐? 아우와, 찾았다. 오늘 너무 행복해요. 오늘 제 생일인가 봐요. 그쵸? 횡재했네요, 횡재? 원래 어, 행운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이웃님들께도 드릴게요, 행운을. 행운을 드립니다. 여러분께 드립니다. 삼태기로 퍼드립니다. 자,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요?
무슨 회지? 무슨 회사 왔어? 더러운 년이 말을 안 하네. <laughs> 평소에 말하면서, 말 잘하면서 카메라 갖다 대면 말 안 해요. 됐어. 더 넣어. 더. 더. 그만. 수확한 걸로 오늘 친구들이랑 펜션에 왔어요. 그래서 여기 회 사갖고 무침에 해갖고 먹고 놀다 가려고요. 더 넣어야겠는데요.
너무 짜워, 짜워요, 짜워. 됐지? 됐지? 한번 먹어볼까? 음, 굿. 아까 뜯었는 겨자채, 요거는, 요거는, 아, 이름 뭐였지? 또 까먹었네. 자, 막걸리 소주 오늘 한 잔 하실 겁니다. 짜잔. 에이, 제가 좋아하는 국순당 쌀막걸리예요. 쌀막걸리. 음, 얘네들 영상 찍는 데 와서 좀 말 좀 하라니까. 평소에는 잘도 처지끼더만 오라니까 부끄러워서 아무도 안 온대. 썩을 년들. <laughs> 저 혼자 요 맛있는 오늘 수확한 채소랑 무침회랑 오지 말라 오지 말라 말라 말라. 요 혼자 일단 한잔 하겠습니다. 금복주 소주왕에다가 맥주에다가 막걸리에다가 이빠이 됐어. 이빠이 갖다 놨어. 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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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빠이. 음. 음. 야, 이년들아 빨리 온다. 너 어차피 처먹나 와. 안 오고 지랄이고. 음. 음. 내가 한 개 더 봐라. 음. 소라 삶아가지고 옆에 대기하고 있다. 소라.
이 밭에서 뜯어놓은 거, 그 겨자다, 겨자. 와사비. 이거는 엉겅퀴. 어떤 맛이야? 먹어볼까? 음, 맛이 죽입니다요. 그 엉겅퀴 김치 담은 거고, 이거는 엉겅퀴 삶아서 무친 거다. 알겠나? 대가리 뭐 끄덕끄덕거리지 말고. <laughs> 너도 빨리 처먹어라. <laughs> 그만 찍게. 그만 찍을게. 빨리 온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화초나라입니다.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 덕분에 책을 내게 되었어요. 바로 요 봉다리 텃밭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에는 영상에는 들어있지 않은 여러가지 다양한 정보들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유튜브를 단기간에 육 개월 만에 십만 구독자 성공할 수 있는 비법들도 들어있어요. 음, 책 주문 방법은요, 더보기와 상글 댓단, 상글 댓글에 고정해 놓을게요. 네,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